안녕하십니까. 달리다 연비절감 킹터보입니다. 자, 오늘 스포티지 가솔린이 들어왔습니다. 스포티지 가솔린. 가솔린이 들어와서 장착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새 차입니다. 어제 나왔고요. 아, 어제가 아니고 그저께 나왔다고 하는 것 같아요. 진짜. 그래서 자, 요거를 한번 장, 비가 옵니다. 오늘 요렇게 비가 와서 이렇게 천막을 치고 <laughs> 장착을 할까 합니다. 자, 이제 작업을 끝내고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됐어요. 테스트 나왔습니다. 테스트 나와서 올 때는 내가 운전을 해봤고, 갈 때는 차주님이 직접 운전해봤고.
어, 그래, 이 맛이에요.
이 맛이야. 좀 부드러운 감도 있고,
아, 이게, 이렇게 나가야지.
어,
아,
좀 답답하게 나가졌지.
아, 전에는 많이 무거웠죠. 지금, 지금 이게, 이게 정상인데.
예.
살짝만 밟아도 치고 나가니까. 역시 틀리네.
아까는 올라갈 때 못, 좀 못 치고 올라갔거든.
아, 이렇게 못, 못 치고 올라가요.
어.
많이 밟아야 돼. 이 악셀레터도, 악셀레터 많이 부드러워졌어요.
어. 자, 이거 가솔린 차량입니다. 이천 씨씨 가솔린 차량이고 디젤 차 아닙니다. 참고하셔서 보세요.
아, 탄력, 탄력도.
빗길이 다 전에 평상시보다는 덜 될 거야.
약 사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빗길이 다 물을 갈라야 되거든.
어, 어, 그래도 나아요.
그러나
그래도 전에보다 훨씬 나아요.
그러니까 툭툭 쳐주면 되는 거야, 저는 차.
아, 이게 내가 원하던 거.
<laughs>
새 차, 아무리 새 차라고 해도 뭔가 어색했어요, 그쵸?
이제 적응되겠지, 금방.
아, 이 정도면 괜찮아. 이 정도면, 아우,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이 정도면 돼도. 그리고 벌써 이 오르막길 올라오는 거부터 틀려요.
그지?
악셀 살짝 올렸는데도 지금 치고 나가는 거죠.
아까는 약간 또 꾹 밟아줘야 되겠더라고, 나도 운전을 해보니까.
예. 옆에 앉아있을 때도 뭔가 자, 자꾸 어색, 어색하게 좀 부드럽게 안 나가는 거예요. 그 아, 지금 형님 운전할 때 옆에 앉아있는데도 감이 오더라고요.
음, 음, 그렇지.
차가 부드럽게 나간다는. 탄력. 비 오는 날 이 정도면 뭐. 형님, 비, 비 안 오는 날에도 이 정도면 안 돼.
안, 안 됐다고 느꼈거든요.
아, 안 온 날도 이거보다 덜했다. 탄력 운전이.
네. 아, 탄력이 아예, 탄력 주행이 아예 뭐, 없는 걸로 알고 있어. 그래서 형님한테 전화하면, 아, 탄력 주행이 거의 없다고 그랬잖아요.
응.
이게 옛날 차 느낌 나.
그렇지. 이거 좀 내려가줘야지.
그래요. 원하는 게 이거네.
연비가 잘 올라가는데 지금? 아까 칠 킬로미터, 칠, 가게 도착해서 칠 점 육 킬로미터고 팔 킬로미터, 칠 킬로미터, 팔 킬로미터, 주행 중에 팔 킬로미터,
아까 칠, 십 킬로미터요? 십 킬로미터 이상 올라가 본 적 없는데.
칠 킬로미터.
순간인데.
평균 연비.
지금 에어컨 꺼져 있는 거예요? 에어컨 켜져 있는 거예요?
꺼져 있어, 꺼져 있어.
바람 들어오는 거지. 밖에서 바람 들어오는 건가요?
뭔가 바람이 나온 것 같은데, 기분이.
참. 뭔가 바람이 나오고, 어디서 바람이 나오고.
아, 외부, 외부, 내부.
내부로 형님.
음, 내부로 해야 여기 공기 있고 차단한 거 있지.
아, 훨씬 부드러워졌어요. 아, 이 정도, 이, 이렇게 나갔어야 되는데. 아,
새 차라는, 새 차들도 그 탄력주행이 순정 자체에서는 있긴 있어. 없진 않아. 근데 조금 더 완화된다는 거지.
나는 감이 좀 너무 무디잖아요, 형님보다. 운전을, 저, 운전을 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. 내가 느낄 정도면
이게 쑥 나가는데.
이 정도면 만족하는 거예요.
어.
아, 이 정도만 해도 살만하지.
아까 천천히 갔는데도 했을 때는 십 킬로미터, 주행 중에 최고 잘 나온 십 점 오 킬로미터,
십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 넘어간 적 없어요. 제가 며칠 동안 운전했을 때 십 킬로미터 넘어간 적 없어요.
십 킬로미터 넘어간 적이 없다고.
네. 칠, 팔 킬로미터. 보통 칠, 팔 킬로미터. 차 좀 밀리면 칠, 팔 킬로미터.
그러니까 며칠 써보면은
토요일 날, 토요일 날 차 안 막힐 때 최고 많이 나올 때 십 킬로미터.
신호대기 십일 점 팔 킬로미터.
칠 킬로미터.
아, 핸들 내렸어요? 아, 훨씬, 훨씬 좋아졌다.
음, 약간. 음, 이게 벌 받는, 벌 받는, <laughs> 벌 받는 기분이야.
나 이거 내릴, 내릴 줄 몰라갖고 못 내렸어요. <laughs> 내릴 줄 몰라갖고. 아, 핸들 이렇게 틀어야 되는데 위에 있어갖고 뭔가 좀 불편한 거예요.
음,
그래 내리려고 하니까 버튼을 어디, 무슨 버튼 모르겠어. 내 차가 아닌 것 같아. 아직까지 내 차가 아닌 것 같아.
그렇지. 이제 뭐 한, 한 삼, 사 일 됐나?
예, 삼 일, 저 내가 목요일 날인가 금요일 날인가 받았어. 아, 이, 아, 이, 이 맛이에요. 이게, 이게 탄력 주행에 악셀 살짝 밟으면 툭 치고 나가는 거.
음, 음.
아, 이, 이 정도 돼야 된다. 훨씬 좋아졌어요. 완전 다른 차 됐네.
이제 한 이틀 후에 또 큰 변화 줄 거야, 얘가. 느낌.
아, 그래요?
음.
점점 좋아지는 거예요?
그렇지.
벌써 장착하고 나서 바로 틀려지는데?
음. 네, 그러더라고. 장착 원래 하셨던 분들은 물어보면 한 그 차에다가 빼고 새 제품을 갖다 끼웠을 때는 한 이틀 후에 몸 변화가 크게 있대.
아, 뭐 나처럼 장착 안 한 상태에서 운전하다가 장착해갖고 운전하면 바로 표시가 나는데?
그렇지, 그렇지.
바로 느낌이잖아요. 저 전에 제 차 빼고 달렸잖아요. 빼고 며칠 동안 운행했잖아요.
음, 음,
그때 내가 얘기했잖아요, 전화해서.
음, 음,
아, 악셀 무겁고 이상, 좀 이상하다고 좀.
음, 음,
아까 옆에 탔을 때도 자꾸 차가 뭔가 중간에 부드럽게 쭉 안 나가고 자꾸 멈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악셀 멈출 때 악셀을 또 밟아줘야 돼 그런 느낌?
음,
아, 자동이네. 자동으로 켜지네.
음. 뭐야?
이거 오토 어, 아, 아까 홀드인가?
아까 눌렀잖아, 이거. 응.
아니요, 제가 안 눌렀어요. 안 눌렀는데 자동으로 켜졌어요.
아니야, 아니야. 네가 눌렀어, 아까 저 신호에서. 너 누른 거 봤는데?
그 처음, 처음 한번 누르면 자동으로 켜지는 건가요? 파란불 딱 오면 브레이크 떼도 된다 그랬거든요.
응, 응, 맞아.
뭐야? 여기서 왜 차가 막혀? 아, 좌회전. 저 앞에 사거리에서 좌회, 우회전 돼요?
어, 응.
아, 되는 거예요.
여기?
앞에, 앞에 사거리.
여기, 여기 사거리 아니고 골목.
저 앞,
저 앞에 사거리는 우회전 되지.
아, 돼요? 아, 거기, 아, 우회전 안 되는 줄 알고 자꾸 골목길로 다녔어요.
어. 음, 우회전, 우회전 안 되는 도로는 없어. 좌회전 안 되는 도로는 있어도. 근데 일반 통행.
불 들어, 안 눌렀죠? 불 들어오잖아.
그렇지. 브레이크를 그래야 파란불로 들어와.
아,
음, 그거는 이제 걸었을 때, 이제 주행 중에는 꺼, 흰색 불로 바뀌고.
예.
어, 어.
촌놈이라서. 옵션 너무 많으니까 뭐가 뭔지 몰라. 아, 이제 좀 운전이 괜찮아졌어. 아, 뭔가 자꾸 어색해갖고 불, 불편스럽기만 하고.
불편해?
아, 진짜 불편하더라고요. 차가 내 마음대로 이렇게 전에 타던 차랑 저런 이렇게 툭 치고 못 나가니까 계속 불편한 거예요.
음. 음.
어색하고. 아, 이, 이 정도면 운전할 수 있어요.
이게 조금 짜증나지, 짜증나.
더 좋, 점점 좋아진다고 하니까.
음.
아, 새 차 뽑았는데 마음에 안 들어봐봐요.
음.
뭐 불편하고 어색하고 해봐요.
그렇지.
툭툭 치고 나가, 나갈 줄 알았는데 그, 그렇게 못하니까 차만 무거워지는 느낌?
음.
그런 느낌 하다니까.
차가 옛날 차보다는 좀 크니까 이게 그래도 아무래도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을 거다. 응?
치고, 아까 치고 못 올라갔어요, 여기서.
아, 오케이. 여기서 지금 못 올라갔다고?
악셀 내가 계속 멈, 멈칫거리면서 밟았었거든요.
음.
그 앞에까지 못 갔어요.
음. 알았어. Thank you.